형 에이비씨디에서 평행사변형 에이비씨디에서 각 B의 이등분선이 씨디와 만나는 점을 E라고 잡았어. 자, 그리고 C의 이등분선이 만난 점, 에이비와 만나는 점을 F라고 잡았을 때 비씨에프라고 하는 비씨에프라고 하는 삼각형의 넓이와 커다란 평행사변형의 넓이의 비를 구하라고 나왔는데, 선생님이 마름모 할 때 얘들아, 마름모의 정의는 뭐니? 마름모. 음. 그렇지. 마름모라고 하는 거는 이웃한 두 변의 길이 같은 평행사변형. 즉 A, B, C, D가 있을 때 이웃한 두 변의 길이가 같으면 당연히 평행사변형이다 보니까 네 변의 길이가 다 같을 거야. 그쵸? 그리고 얘네들이 뭐한다? 서로를 항상 수직 이등분한다 라는 건데, 여기다 하나 더 머릿속에 집어넣어야 되는 게 뭐라 그랬어 선생님이? 얘들아? 각도 알아야 된다 그랬어. 유각이 A, A, 유각이 B, B 이렇게 된다고. 이게 마름모의 성질이야. 어떤 평행사변형에서 대각선에 의해서 이 각도들이 비비, A, A가 된다. 즉 A하고 B 더한 값이 구십 도가 되는 이러한 사각형도 마름모다 라는 건 기억하자고 얘들아. 그러니까 지금 A, B, C, D에서 잘 봐. 어딜 봐. 이등분, 이등분이지, 그치? 그리고 여기가 X, X잖아. 맞아요? 그러면 여기서 동글뱅이 하나와 X, 두 동글뱅이랑 이엑스, 얘랑 얘를 더하면 몇 도 돼야 돼? 백팔십 도니까 두 개를 더하면 몇 도야? 구십 도가 되는 거지. 그러면 F하고 E를 이렇게 이어버리면 이 비에프 이씨라고 하는 이 사각형은 뭐가 되는 거야? 마름모가 되는 거야, 얘들아. 그러다 보니까 이 C의 길이가 얼마가 돼야 돼? 십이. 그럼 이 길이는 얼마가 돼야 돼? 사가 된다는 얘기야. 맞아요? 오케이? 자, 그러면 이제 뭘 나눌 거냐면, 이렇게 삼각형을 보면 요 A, 에프이디라는 삼각형하고 에프씨이라는 삼각형은 높이가 같은 삼각형 맞아? 그럼 밑변의 길이의 비 십이 대 사, 즉 삼 대 일이 뭐가 되는 거야? 넓이의 비가 되는 거야. 그쵸? 닮은 게 아니라 높이가 같은 삼각형이니까 밑변의 길이의 비가 넓이의 비가 되는 거지. 그러다 보니까 요 넓이는 얼마? 삼 에이. 맞아요? 그럼 얘를 뭐라고 잡어? A. 그럼 이 반대편 넓이 얼마 돼?
A. 그리고 이거는 평행, 마름모도 평행사변형의 일종이니까 요 넓이도 얼마가 돼야 돼? 삼 에이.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삼각형 비씨에프의 넓이는 얼마이고? 삼 에이이고, 전체 사각형의 넓이는 삼 에이, 삼 에이, A, A를 다 더해준 얼마? 팔 에이. 그래서 넓이의 비가 몇 대 몇? 삼 대 팔이 되는 문제라고. 이해갑니까?